YGPLUS 주가가 어제 마이너스 5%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뭔가 이 fuck you 모양을 만들면서 산을 만든 느낌이 들죠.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거 이제 끝났다. 이 주봉 월봉 차트를 통해서 보면은 오를 만큼 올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자, 월봉 차트 크기에서 보시면은 지금 거래량이 새롭게 들어온 이 시점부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자, 이 시점부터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요. 여기에서 들어 올릴 때 썼던 거래량 나갔나요? 안 나갔죠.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내려오고 나서 여기서 만약에 세력들이 나갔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새로운 매집이 시작된 거예요. 이때 여러분들 무슨 이슈로 시작을 했냐면 로제가 아파트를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급등을 했죠. 그러면 그 이후에 살펴보셨을 때 거래량이 그 다음으로 높은 게 그 다음 달인데 이 다음 달이 조정이었잖아요. 시간 지나고 나니까 보이잖아요. 그죠? 그럼 여긴 매집이라는 거예요. 매집 거래량이죠. 그럼 매집한 거 여기서 털었나요? 안 털었죠. 올라가야죠. 자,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YGPLUS 관련해서 뉴스를 보시면 지금 블랙핑크가 3년 만에 이제 신곡을 냅니다. 각자 서로 솔로 활동들을 좀 하다가 이제 드디어 신곡을 또 내요. 게다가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뭐 했습니까? 관세 관련해 가지고 25% 이야기를 했고 반도체, 의약품, 심지어 의약품은 200% 관세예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8월 1일 날 이 관세 확정 짓겠다는데 오르겠어요? 내리겠어요? 뻔하죠? 답이 보이는 거 아니에요? 올라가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점에 이거 지금 잠깐 이렇게 산 비슷하게 만들었다라고 해서 털고 나올 건가요? 오히려 조정이 끝나는 시점에 다시 주워 담아야겠죠. 조정은 오겠죠. 당연하게도 이렇게 너무 가파르게 올랐으니까. 자, 지금 언제 그러면은 들어가면 되는지와 그리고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진짜 고점이 아닌 건지, 자, 먼저 그거부터 보여드릴게요. 한미 반도체를 보겠습니다. 지금 이걸 왜 보여주냐? 자, 과거를 보셔야죠. 자, 한미 반도체가 이렇게나 많이 올랐습니다. 그죠? 근데 이 시점에도 여러분들 요런 구간이 있었어요. 요런 구간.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가 지금 산처럼 생겼잖아요. 산처럼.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런데 매수 신호가 들어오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겠네. 우리가 여기를 보고 있었잖아요. 방금. 이 부분이 산같이 생겼다. 그죠? 그리고 나서 지금 또 올라요. 매수 신호 들어오고 쭉 오릅니다. 여기도 산같이 생겼는데 쭉 올라요. 여기도 많이 오르고 산같이 생겼는데 쭉 올라요. 왜? 매수 신호가 들어와 있으니까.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예요. 매수 신호가 들어오니까 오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가격을 파악하면 되잖아요. 우리가. 이 가격을, 이 가격을. 그죠?
근데 이렇게 꼭대기에서 팔진 못하더라도 마지막에 이제 매수 신호가 들어온 가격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 여러분들 어차피 이 가격에서 주워 담았을 건데, 그죠? 이거를 무서워할 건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YG PLUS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뻘겋게 물들고 나서 지금 상승하고 눌려줬다가 매수 신호 막 들어오고 막 들어오고 이제 상승 나오고 아직 끝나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정기간 들어올 때 매수 신호 들어오면은 그때 또다시 주워 담을 생각을 해야 된다. 관세 무풍이라고요. 관세 무풍. 관세 얘기를 왜 했냐? 관세 무풍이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과제가 두 개죠. 얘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언제 주워 담을지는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거 이 지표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 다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시기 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를 어디서 팔아야 좋으냐? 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때 명분으로 쓰는 게 있어요. 바로 적정 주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를 파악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자, 요거 이야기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차트 대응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까지 이야기를 드릴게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어요 라고 7달 전부터 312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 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그 댓글로 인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뭐라고 인증을 해주시느냐, 연락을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 주시더라. 아니, 다른 유튜브들과 진짜 차원이 다르더라. 다른 유튜브 채널들은 자료 연락 남기면 자료 주겠네, 문자 주겠네, 수익 내주겠네, 텔레그램방 들어가주게 해주겠네, 난리난리 호들갑을 떨어버리는데 몇 날 며칠 몇 개월이 지나도 답장조차 없고 뭐 연락이 오는 애들은 돈 달라고 하기가 부지기수다. 근데 트리니티 증권TV 채널은 차원이 다르더라. 연락 남기자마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쏜살같이 총알처럼 자료를 주시더라 라고 댓글로 인증을 해주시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들도 댓글만 남기세요. 시간 남으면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근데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거 무료로 주는 건데 보상도 필요 없고 무료로 준다는데 완전 허접한 거 주는 거 아니냐. 아니요, 그럴 리가요. 제가 입증을 해드릴게요. 제 여러분들 일부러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조그만 금액으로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1년 전에 1,000만원짜리 계좌를 팠습니다. 자, 조회 누르면서 업데이트 되는 거 보이시죠? 자, 지금 보시면은 1년 동안 여러분들 1년 동안 투자 수익률이 81%입니다. 자, 1,000만원으로 시작해서 900만원을 뺐는데 850만원 남아있어요. 800만원 벌었고요. 엄청나죠? 창조경제입니다. 창조경제. 여러분들 어때요? 이거 다 엑셀과 타점 포착 지표로 만든 거라니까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왜? 제가 이거 무료로 다 드리잖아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고요. 댓글만 남겨주시기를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자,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스스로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요 가격에서 지지 나오기를 기대를 하자. 자, 여기에서 지지 기대. 자, 그리고 만약에 요 전환선 구간 있죠? 요 자리를 이탈 안 하면 초급등이 가능하다. 이렇게 적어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아마 여러분들이 스스로 대응이 가능하실 거고, 목표 가격으로는 일단 요 가격을 목표로 하고 가자. 그 이유는 거래량과 적정 주가에 대한 판단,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스스로 대응 가능하실 텐데, 만약에 혼자 대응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고 난 이번에 진짜 이 꼭대기층에서 매도를 잘 해가지고 수익을 크게 내고 싶다, 근데 어떻게 해야 할지 솔직히 좀 막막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혼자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요. 010-5741-1740번호로 YGPLUS 대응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래도 영상을 너무 늦게 봐서 내가 여전히 이렇게 대응을 해도 될까라는 의문이 드시는 분들이라면 역시나 연락 남기셔서 동일한 조치 받으시고 도움 받을 수 있게 해드릴 테니 연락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